오늘 갑자기 날씨가 차가워졌고 비가 많이 오는데 어머니 어떠실까? 라는 마음이 느껴지는데 아니야. 괜히 이것도 시작했다가 나중에 안 하는 거를 또 서운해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이게 내 마음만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서 그냥 내 스스로가 나한테 자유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 사연을 보겠습니다. 삼십 대 후반입니다. 좀 늦은 나이에 참 좋은 남친을 만나서 교제를 하고 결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혼 부부 기간 중입니다. 예비 시부모님들이 편안하고 좋은 분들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경상도가 고향이고 가부장적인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남친은 예비 시부모님께 연락을 안 드려도 된다고 하는데 제 마음이 정말 연락을 안 드려도 되나 싶습니다. 그리고 경상도에서 지금도 살고 계신 제 부모님들이 은근히 남친한테 연락 없는 것을 서운해하시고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그리고 또 이럴 때가 있어요. 남친이 어머니와 통화하고 있을 때 어째야 하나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조용히 쓱 다른 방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해야 되고 어떤 조절을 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글을 주셨습니다. 힘들게 했어요. 불편하고 사실은 이게 뭔가 아주 힘든 건 아니지만 이게 깨운치가 않은 거. 머리로는 우리 모두 다 답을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편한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이렇게 아마 많은 댓글이 달릴 것 같은 생각도 들거든요. 시부모님들도 좋으신 분들이고 지금 남자친구도 어, 괜찮아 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디서 지금 브레이크가 걸리냐면은 친정 부모님들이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아유, 왜 너네들 어떻게 살고 있니? 뭐 연락도 없니? 경상도에서 워낙에 가부장적인 사고로 이렇게 계셨던 분들이라면 부모님이 어떤 마음으로 계실지가 저는 이 사연자분이 얘기하지 않고 들여다보지 않아도 우리 엄마 아빠 분명히 기다릴 텐데 엄마 아빠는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서운해하기도 하겠구나라는 마음이 지금 느껴지는 게 지금 그게 힘든 거지, 사실 예비 시 부모님들이라든지 정작 지금 남편 되실 분은 지금 아무렇지도 않은 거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확인도 해봤으면 좋겠는데 친정 부모님들이 어느 정도로 서운해하는지도 아예 차라리 그냥 확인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말씀을 드리는 것도 괜찮아요. 엄마 아빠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서 부담감을 갖고 우리가 연락드리지는 않을 거는 같아. 그냥 엄마 그냥 내가 편안하게 연락할 테니까 그냥 나랑 통화하다가 옆에 있으면 잠깐 바꿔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할 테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세요 라고 조금 그냥 가볍게 아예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이게 기대를 하게 하면 부모님들이 오히려 더 섭섭하고 서운해하세요.
그냥 대부분 나 통해서 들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 편안하게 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 어디까지 해야지 되고 어떤 조절을 내야지 되나요? 라고 하는 건 그냥 나예요, 나. 이 정도도 안 하면 내가 막 불편한 건 아니야? 라고 차라리 이 두 사람 관계에서 불편함이 느껴져서 좀 더 남자친구한테도 잘하고 남자친구 부모님한테도 뭔가를 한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는 좀 내 마음도 편하고 우리 관계도 더 돈독해지고 이게 우리 어떤 상호적 관계에서 조절이 되겠지, 단독으로도 할 수 없고 어, 내가 불편하다고 뭐 내가 하고 내가 안 불편하니까 내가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사실 상호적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모님들에 대해서 그렇게 마음을 많이 쓸 필요는 그렇게까지는 없다고 봐요. 그리고 지금 사연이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양쪽 다 어르신들이 잘 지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할까? 그 중에서도 남친은 별로 그렇게 크게 생각이 없는데 오히려 지금 내가 오히려 가부장적인 성장을 했기 때문에 아, 좀 이래야 되지 않나? 이게 예의가 아닐까? 어, 이거는 이렇게 안 하면은 그거는 조금 아랫사람 도리가 아닌데? 이런 것들도 내 머리가 지금 복잡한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뭘 좀 더 잘해야지 되나? 라고 하는 마음도 좀 느껴지는 것 같거든요. 잘 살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남자친구가 정말 괜찮은가? 라는 것도 궁금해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대화를 좀 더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 정말 재밌는 거는 남자친구가 어머니하고 통화하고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쓱 조용히 그냥 다른 방으로 옮겨 가시는 거예요. 아, 그 마음이 뭘까? 좀 민망하기도 하고 딱히 옆에서 어떻게 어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그게 좀 더 길어질까? 아니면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안 하면 안 되는 것 같은 마음을 내 쪽에서 느끼게 되는 거에 대한 부담을 지금 스스로 먼저 갖는 건 아닐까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그냥 툭 터놓고 어머니 제가 인사드릴 때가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편안하게 해도 되죠? 라고 그냥 여쭤보는 것도 괜찮고 자기 스스로를 힘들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맥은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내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하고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고 하고 싶을 땐 하고 진짜 궁금하면 어머니한테 직접 전화를 할 수도 있고, 오늘 갑자기 날씨가 차가워졌고 비가 많이 오는데 어머니 어떠실까? 라는 마음이 느껴지는데 아니야. 괜히 이것도 시작했다가 나중에 안 하는 거를 또 서운해하시면 안 돼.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안 돼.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이게 내 마음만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서 그냥 내 스스로가 나한테 자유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한테 자유를 주는 거는 내 마음이 닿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어, 궁금하지도 않는데 궁금한 척하고 연락하는 것도 웃기는 일이고, 궁금한데 아 괜히 또 더 바라시는 건 아닐까? 라고 해서 내 마음을 그냥 묶어버리는 것도 굉장히 우스운 일이고, 이 여러 가지 것들에서 좀 더 그냥 편안하고 자유롭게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남자친구가 어, 엄마한테 연락 안 해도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정말 괜찮으신 건지, 그러니까 별로 안 괜찮은데 <laughs> 남자친구가 아니야 우리 엄마 괜찮아 라고 이야기를 해서 내가 지금 모르고 있는 건지, 그런 것이 이 사연자분의 마음을 좀 모호하게 이렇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지금 내가 모든 걸 다 해결할 것 같은 마음으로 정말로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를 내가 막 봐야겠어 라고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안 괜찮으실 때는 어머니가 표현을 하실 수 있는 어떤 날이 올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뭔가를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미리 이 모든 것들에 대한 거를 다 펼쳐놓고 아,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를 지금 내가 갖고 와서 좀 매이는 마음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이렇게 오버된 마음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오히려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얼굴 표정 보면 다 알아요. 정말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하시는 건지. 어쩌면 안 괜찮은 건 내 마음이 안 괜찮은 거지 사실 꼭 어머니 마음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내가 아 그래, 워낙에 내 부모님이 안 괜찮은 느낌을 내가 받으니까 저쪽에 남자친구 부모님도 안 괜찮지 않으실까? 내 부모님한테서 교육받고 내가 봐왔던 그런 어떤 가정 환경, 그 정황들이 훨씬 더 지금 이 사연자분 어떤 마음에 또 머리에 지배하는 그 영향을 받으시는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내 마음에게 물어보세요. 내 마음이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리고 내 마음이 뭔가 이렇게 조금 불편하다, 모호하다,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면 이거는 일단 남자친구하고 먼저 얘기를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쓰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자꾸 신경을 쓴다라고 하게 되면 정말 이거는 사연자님 거예요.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